안녕하세요. 우리 고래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김필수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스텔라루멘입니다. 스텔라루멘은 리플과 함께 움직이는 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스텔라루멘은 리플이 상승할 때 같이 오르는데요. 지금 스텔라루멘의 차트가 리플보다 훨씬 더 정직합니다. 매매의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상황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스텔라루멘의 반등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을 해보시면, 야, 이거는 그냥 뭐 피보나치 되돌림이 정답이죠. 이거보다 정확할 수가 없어요. 저점과 고점에 대한 기준이 여기고 이 구간부터는 새로운 캔들이 만들어졌다는 뜻인데, 정확하게 삼팔이 되돌림에서 반등 나왔고요. 이삼육 되돌림 저항 나왔고요. 삼팔이 되돌림 무너지니까 영 점 오 되돌림에서 반등 나왔고요. 이것도 돌파하니까 이삼육 되돌림까지 가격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지금 스텔라루멘이 리플보다 매매 난이도가 훨씬 쉽다. 리플로 단타 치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스텔라루멘으로 단타 치셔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냐면 스텔라루멘 매수해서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캡처했거나 포토샵이 들어간 조작 영상 아닙니다. 새로 고침 바로 눌러보고 도넛 그래프나 실시간 수익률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죠. 아니 필수야, 너 근데 지금 스텔라루멘 없는데 이게 무슨 개소리야, 거짓말하네, 이런 분들 조금만 진정을 하시고 업비트 거래 내역을 잠깐 보시면 스텔라루멘 팔월 삼일 일요일에 매수를 했고요. 팔월 십일 일요일에 익절 마무리했습니다. 일주일 정도 걸렸죠. 교육방에서도 똑같이 전달해 드렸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업비트 거래 내역은 수정이랑 삭제 버튼이 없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스텔라루멘을 제가 뭘 보고 매수를 했느냐, 차트를 보시면 팔월 삼일에 매수했어요. 여기죠. 어, 뭐야? 이미 정답이 다 나왔어요. 영 점 오 되돌림 찍고 반등 나올 때 매수 들어갔습니다. 제가 분석한 그대로 타점 동일하게 교육방에서 잡아드렸죠. 제가 교육방 얘기를 꺼내면 홍보 아니냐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교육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홍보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금전 요구 절대 없고요. 만약에 필수가 돈 달라고 하면 나가시면 돼요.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입장 신청해주고 계시다 보니 다른 번호나 이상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차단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삼 번만 남겨주셔야 입장이 가능하니까 실수 없도록 하시고, 지금 스텔라루멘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삼팔이 되돌림을 찍어주고 가느냐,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맥점이에요. 그러면 손절에 대한 기준은 어디예요? 당연히 영 점 오 되돌림이 되겠죠. 단타 치시는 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답을 다 알려드렸습니다. 아니 필수야, 나는 이래도 모르겠어, 당장의 수익이 급해, 이런 분들은 그냥 교육방에 들어오세요. 필수 고래방에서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셔라. 도움 많이 되실 거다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제가 lockup 해제 일정으로 매매했던 거래 내역을 잠깐 보시면 유엑스링크 십이월 삼일에 매수했고요. 십이월 이십오일 정확하게 오천 원 고점 매도 마무리했습니다. 교육방에서 똑같이 공유해드렸죠? 날짜하고 시간 동일합니다. 거래 내역은 삭제랑 수정 버튼이 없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하고요. 솔레이어를 볼까요? 이월 이십오일에 매수했고요. 사월 삼십일에 정확히 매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교육방에서 그대로 잡아드렸죠. 원래 커넥트 오월 사일에 매수했고요. 오월 삼십일 고점 매도로 마무리했습니다. 역시나 교육방에 그대로 남아있네요. 퍼치펭귄 유월 이십이일 날 매수했고요. 칠월 이십삼일 날 절반 익절 진행을 했습니다. 그대로 똑같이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어요. lockup 해제 일정을 참고해서 정보 매매를 했고요. 정보 매매가 가장 쉽습니다. 항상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수익이 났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거짓말이 불가능하죠. 거짓말이면 여기 계신 분들 지금 들고 일어났을 겁니다. 그리고 거래 내역은 조작이 안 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 입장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교육방 참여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돼요. 최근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입장 신청을 주시다 보니 다른 번호나 이상한 질문을 남기면 제가 차단하고 있습니다. 숫자 삼 번만 남겨주셔야 입장이 가능하니까 실수 없도록 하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왜 계좌를 보여주면서까지 매매를 하고 있느냐, 우선 여러분들께서 계좌 인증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얘는 진짜구나 이런 생각도 드실 텐데, 제가 계좌 인증을 하면 똑같이 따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당연히 따라하지 마라, 손절할 때도 있고 손실보는 종목들이 있다 말씀드려도 따라하는 분들 많죠. 이거를 못 막아요. 못 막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집에 가서 업비트 로그아웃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생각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제가 책임지지는 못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최소한의 손실로 매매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자. 제가 딱 한 가지 아쉬운 건 한두 종목 손절이 나왔다고 해서 욕하는 분들이 계세요. 우선 한 달은 지켜보세요. 우리가 시험 공부도 최소 한두 달은 하는데 종목 한두 개로 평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 계좌 당연히 공개했고요. 거래 내역까지 전부 다 오픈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리딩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제가 하고 있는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매수 언제 하고 매도 어디서 하는지, 손절은 또 왜 이때 해야 되는 건지, 손절하면 손절한다 분명히 말씀드려요. 시바이누 마이너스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손절을 싫어해도 제가 손절하면은 그거는 또 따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손절 신호도 안 놓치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손실 커진다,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정보 매매를 처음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 리플을 포함한 대다수 알트코인들의 공식 문서가 공개가 됐고요. 여러분들 이 공식 문서만 미리미리 확인하셔도 먹을 거 굉장히 많습니다. 교육방에서 리플을 포함한 알트코인들 공식 문서 직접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못 받아가신 분들 어떻게 해라? 기다리셔라. 순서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교육방 들어온다고 해서 금전 요구 절대 안 하고요. 공식 문서 받았다고 해서 돈 내신 분들 한 명도 없어요. 우리 채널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구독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절대 그럴 일 없겠지만 만약에 김필수가 돈을 달라고 한다면 교육방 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제 계좌랑 수익률을 훔쳐가서 사칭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저는 김필수 제 이름 걸고 매매하고 있고요. 사칭 피해 각별히 조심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금전 요구 절대 안 하고요. 돈 많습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제가 올해 정말 많은 돈을 벌었던 방법이 아직도 코인 시장에 먹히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한번 해보셔라. 수익이 정말 급하신 분들 교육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